어, 그 다음 우리 아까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의 김경수 도지사 대책위원장이신 우리 전 청와대 행정관이시고 마산합포구 지역위원장이신 박남현 위원장님 오신 것 같던데, 우리 앞으로 민주당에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정말 만들어져서는 안 될 대책위원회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김경수 도정 복귀를 위한 대책위원회가 민주당 경남도당에 만들어졌습니다. 좀 참담하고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하는 부분들이라서 그 너무 참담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김경수 지사의 판결을 보면 킹크랩 뭐 시연회에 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희들이 아는 김경수는 킹크랩 시연을 했다면 아마 저희들이 했다면 그런 말씀을 했을 겁니다. 야, 이 사람아, 이 뭐 하는 짓이냐고. 최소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김경수 지사 같은 양심과 이 시대 정신으로 어려운 길을 그렇게 어렵게 걸어갔던 사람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어떻게 김경수 지사의 진실을 믿지 못하는 것인지, 어떻게 일방적인 범죄자들의 이야기만 믿을 수 있는 것인지 정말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였던 선거법 문제도 김경수 지사 마지막까지 김해의 국회의원으로 김해 시민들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끝까지 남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경남 도민들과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자기 스스로 그 어려움을 알고서도 경남 도민들의 바람으로 나와서 도지사에 당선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선거법이 적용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참담함을 넘어서 일단 김경수 지사님 판결 이후에 다음날 도당 상무위원회에서 대책위원회를 꾸렸습니다. 제윤경 국회의원과 제가 대책위원장을 맡았고, 그리고 도의원들과 함께 대책위원회를 꾸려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제는 시민단체에 계시는 분들과 함께 논의를 해서 경남운동본부를 결성하기로 했고 준비위원회를 결성했습니다. 그 준비위원회 활동에 대한 내용들을 어제 말씀을 나누고 일단 어, 김 지사님 관계되는 변호사인단과 변호단과 함께 이야기한 부분은 법리적인 다른 부분을 제쳐놓고도 경남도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일단 경남도정에 복귀할 수 있도록 보석을 통한 재판부에 탄원서를 제출하는 것이 가장 먼저 시급하게 저희들이 힘을 모아야 될 부분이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집회하는 과정의 중간에 탄원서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일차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단체별로 이 부분들을 갖다가 공유를 해서 일단 먼저 지역별로 할 수 있는 탄원서 계획을 잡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월 칠일 이후에 경남 전 지역에서 경남도당이 경남도당의 지역위원회와 함께 그리고 각 시민단체 시민들과 함께 탄원서를 받을 예정입니다. 저희들 김경수 도지사가 빠르게 도정에 복귀할 수 있도록 재판부에 탄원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저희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도 어느 때보다 더 적극적으로 여러 시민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